안녕하세요. 16년차 쇼호스트 전성민이고요. 거의 한 15년, 16년 정도를 식품방송을 진행을 했어요. 그러니까 입이 진짜 말 그대로 이 백화점 지하 식품관처럼 굉장히 많은 것들을 접하고 요리하고 식품 소개하고 이런 일들을 굉장히 오랜 시간 해왔거든요. 그러면서 한식, 중식, 양식, 일식 네 가지의 조리사 자격증을 땄고 꾸준히 또 이제 자연식에 관련된 요리들의 궁금증에 또 빠져가지고 그런 식재료들을 또 연구하고 있고요. 요리는 알면 알수록 굉장히 어렵고 그 깊이를 알 수 없는 길인데 점점 점점 이 요리를 알아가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굉장히 기쁜 일인 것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매일매일 기쁜 일을 느끼고 있으면서 요리를 하고 있는 쇼호스트입니다. 어느 날 갑자기 어머니가 아프시더라고요. 처음에는 당뇨 때문에 힘들어 하시다가 시간이 조금 지나고 나니까 이 콩팥, 그 신장 쪽에 갑자기 합병증이 오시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또 무리가 점점점 와서 심장 수술도 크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런 질환들을 앓고 있는 분들의 한 끼는 정말 소중하거든요. 이 벼랑 끝에서 드시는 그 마지막 한 끼라고 생각해도 될 정도로. 그래서 엄마의 식사를 직접 챙기기 위해서 사찰음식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채널명이 오늘도 편식이잖아요. 오늘도 좋은 재료만 골라서 편안하게 식사하세요. 이 의미가 담긴 거거든요. 이 유튜브에 들어가는 내용들은 제가 저희 엄마에게 해줬던 요리를 일기처럼 이렇게 메모했던 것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을 영상으로 만든 거예요. 영상 일기처럼 만들어낸 레시피를 좀 모아서 다른 사람들하고 좀 나누자. 그리고 여러 사람들에게 오늘도 좀 편안한 식사를 할 수 있도록 내가 알고 있는 지식을 좀 공유하자. 이렇게 해서 유튜브가 시작이 된 거죠. 사찰 음식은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이 원래 먹던 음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문화 자체가 농경사회였으니까 가축을 소중하게 여기고 이 채식을 하던 문화였잖아요. 그래서 다양한 채소와 거기에 보태지는 양념들, 그리고 겨울을 날 수 있는 장류, 된장, 고추장, 발효 음식, 이런 것들이 현대화되기 시작하면서 다양한 음식들이 쏟아져 나오기 전까지는 원래 우리가 먹던 음식이고, 사찰 음식이라는 것 자체가 수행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움직임이 적잖아요. 움직임이 적은 상태에서 속이 편안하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들, 이게 사실은 사찰 음식을 만들어내는 기본이거든요. 근데 요즘 이제 우리가 생활하는 거 보면 육체 노동은 별로 안 하고 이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서 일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현대인들에게도 잘 어울리는 것이 사찰 음식이다. 제가 요리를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하고 이제 좋은 재료들을 가지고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자 이 채널을 오픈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채널 많이 보시면서 레시피도 좀 많이 가져가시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좋은 건강한 레시피가 있으면 제가 만든 요리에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요. 앞으로 저와 함께 좋은 식재료들 가지고 나쁜 의미의 편식이 아니라 좋은 것만 골라 먹는 즐거운 편식, 오늘부터 저랑 같이 편식하실래요?